<laughs> 신났어? 다이어트 하니까 기분이 어때?
좋아.
좋아? 재밌어?
엄마, 아빠, 내 보이가 싫은 거.
많이 아프셨죠?
좋았다.
이제 벗어나세요. 당신이
이 소리는 뭐야, 엄마?
소리 뭘까? 아빠가 들어가 버렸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어딘데?
여기 이게 꼼짝달싹 할 수 없는 고문실이래.
아, 여기 딱 서서, 서서 앉지도 못하게 하는 힘들게 고문하는 거. 엄마 한번 들어가 볼까?
나도 들어가 볼래.
들어와봐. 똑바로 서봐.
제니도 내가 한번 들어가 볼래?
문 닫아볼까?
아니야.
제니는 별로 안 힘들어 보이는데?
근데 거기에 하루 종일 서 있어봐. 얼마나 힘들어, 그치?
근데 나는 앉을 수 있어.
음. 여기서 갇혀 있는 거야, 혼자. 독방에.
보이니 근데 여기는 진짜 옛날에 있던 거지.
어, 실제.
근데 여기 들어가 있기만 한 거야?
여기서 운동하는 건데 여러 사람이 못 들어가게 하는 거지. 혼자 한, 한두 명씩만. 그리고 감시하는 거야.
어디서?
위에서.
까까.
여기서 수감자들을 지켜보는 거지, 계속.
다 보인다, 진짜.
다 보이지?
어.
문이 없잖아. 쭉 다 뚫려 있잖아.
응? 근데 사람들이 막 나와서 다른 자리로 옮기지 않았을까?
그러면 막 혼내는 거지. 자기 자리로 돌아가! 이러면서.
보면 왼쪽 벽에 보면 막 칼로 이렇게 저지는 거 있지. 그냥 이렇게만.
들어가 보자.
들어봐봐.
응. 제, 레아도 들어가 봐.
어, 어.
엄마도 같이?
이거
여기서 살았대. 갇혀서.
진짜 좁아. 여기에 근데 수십 명이 들어가서 살았대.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졸린데 누워서 잘 수가 없어서 서서 자고 그랬대.
어떻게 수십 명이 들어가? 수십, 수십 명이 들어가려면 여기, 여기 몇 명 또 그 사람 위, 머리 위에 몇 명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서, 이렇게 서 있는 거네.
여기에 그냥 막 다닥다닥 붙어 있는 거야.
아빠 짜증!
다른 거 보러 갈까? 무서워? 응.
진짜라고 써있네.
음, 옛날에 한자를 누가 썼나 봐. 원래도 엄청 많.
근데 이런 문 같은 게 진짜 옛날 그대로인가 봐. 완전 낡았어.
음, 그대로네.
곧 부러지겠다.
응.
저 부러지겠다.
응.
할 수 있을까?
문을 부시고 나와도 여기 지키는 사람이 있었지.
아, 너, 저쪽 봐.
여기 있으면 아빠 이모한테 갖고 올게. 관람방에.
보자.
그래, 가보자.
맞아.
응. 다 먹.
여기도 다 먹고, 그것도 사 먹어라.
그러고 싶어요? 음. 맛있어? 까까 맛있어? 제니 주스 맛있어? 음. 가볼까, 레아야? 음.
형장.
사형장이래, 사형장.
정말 그대로네 진짜.
저기, 저 끈 보이는 곳에서 사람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나중에.
나중에 이쪽으로 걸어올 때 엄청 무서웠겠다. 난 이제 죽으러 가는구나 이거구나.
그러게. 응.
나, 좀
엄마랑 같이 손잡을래? 이쁘니? 엄마 봐봐. 엄마?
좋아.
이쪽으로 사형당한 시체를
응.
가지고 나가는 거지. 엄마 목소리 울려.
아! 아! 이쪽, 이쪽 죽은 사람을 저쪽 안으로 끌고 가는 거야?
아, 음,
저기 끝에다가 모아두는 거야?
맞아. 아니, 끝으로 가서 어디 뭐 공동묘지 같은 데로 옮겼겠지?
어. 그런가?
음, 그랬대.
저 짜장.
다른 거 보러 갈래? 음.
가자. 가자.
여기도 옥사였대. 이쪽도 쫙 옥사였나 봐.
이거 쓰면 도깨비가 눈, 레아 눈에는 안 보이니.
자. 오, 언니 잘 어울리네.
뾰족하진 않아서.
오, 그걸로 맞으면 뾰족하진 않지만 얼마나 아파. 쇠인데, 쇠. 쇠야.
응.
쇠로 이 막 묵직한 걸로 쿵 맞은다고 생각해봐. 엄청 아프지.
지갑은 뭐야?
지갑? 손가락을 하나씩 묶어서 움직이지 못하게 했대.
유관순 열사의 사진을 통해 본래의 얼굴을 복원한 조용진 교수의 연구에 의하면 유관 본래의 얼굴과는 많이 다른 모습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중요한 사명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엄마 보이지? 우리 애기가 잠들었어.
그러니까 아우, 피곤했나 봐.
애기는 깨있어.
여기 큰 애기는 맛있게 먹고 있지?